아멘. 귀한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기도 가운데 본당 공사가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찬양대실, 지하식당 등의 바닥 공사도 마쳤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외적인 모습을 단장하는 중에도 사순절 세일의 새벽기도회가 많은 성도들이 참여한 가운데 시작이 되었습니다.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는 영적 친교의 모임들도 온라인상에서 활발한데 그 나눔을 통해서 저 또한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난주 목요일에는 미리 알려드렸던 것처럼 선교사님들을 위한 숙소 공간 사용을 위해 협약서를 체결하는 그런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 공간에는 웨슬리 선교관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협력기관 실무자들은 드디어 서울 도심에도 선교사님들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었다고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와 함께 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지난 3월 6일 우리 교회 청년부를 통해서 캄보디아의 소중한 사랑의 열매가 또 하나 맺혔습니다. 토크마을이라고 하는 곳에 우물을 파서 기증한 일입니다. 사순절 본당 공사와 함께 이루어지는 이 몇 가지 일들을 통해서 교회가 그리고 성도인 우리들이 걸어야 할 사명을 다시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읽게 됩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 말씀은 12장 전체를 살펴야 더 선명하게 말씀의 의미가 살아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12장이 시작이 되면 예수님께서 베다니를 방문해서 죽었다가 다시 살리신 그런 나사로의 집에 가십니다. 잔치가 벌어졌지요. 큰 무리가 몰려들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예수님과 함께 이 나사로까지 죽여야 되겠다, 그렇게 모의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큰 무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서 입성하시는 주님을 향해서 환호를 보냅니다. 이제 12장 19절 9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죠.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이 서로 말하였다. 이제 다 틀렸소. 보시오. 온 세상이 그를 따라갔소.
그리고 이어지는 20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헬라인 몇이 빌립을 찾아와서 부탁을 전합니다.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그들의 말이 아주 정중하고 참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그들은 제자 빌립을 향해서도 선생이여 이렇게 부릅니다. 또 뵈옵고자로 번역된 헬라말 호라라고 하는 말은 면담을 하고 싶다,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아니, 그러면 직접 예수님 앞으로 나서면 될 텐데 그러지 않고 빌립을 찾아간 것을 봐도 얼마나 그들이 이 면담을 어렵게 여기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죠. 그러면 그들이 왜 하필이면 빌립을 찾아갔을까요? 거기 보면 빌립을 갈릴리 벳새다 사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갈릴리 벳새다라고 하는 고장은 헬라말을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빌립도 역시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들이 빌립을 찾아갔던 이유가 그겁니다. 그들의 정중함이 아마 빌립에게도 전해졌기 때문일까요? 빌립은 이 부탁을 또 예수님에게 직접 전하지 않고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죠. 그 후에 두 사람이 함께 예수님께 가서 말씀을 드립니다. 분위기가 그러니까 평상시 같지가 않아요. 사뭇 격이 달라져 보입니다. 갑자기 무슨 의전, 격식 이런 걸 따지게 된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헬라인이 면담을 청한 일은 그 뒤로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하려고 하는 것은 그 면담에 중점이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전하고 싶은 것은 이 분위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분위기를 전하고 싶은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야, 이제 다 틀렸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그 분위기입니다. 헬라인들이 직접 예수님을 찾아와 만나 뵙고 싶다, 그런 말씀을 드리지를 못하고 제자들 중에 자기들 부탁을 그저 쉽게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을 누굴까 세심히 골라서 청원을 넣고 있는 바로 그 분위기를 전하고 싶은 겁니다. 그만큼 대세가 급격하게 예수님께로 기울었다는 겁니다. 헬라인들의 면담 요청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23절 하반절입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주님은 전에도 당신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요한복음 2장에서 가나의 결혼식에 참석했을 때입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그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셨어요. 또 요한복음 7장을 보면 초막절이 가까이 오니까 형제들이 유다로 올라가자 그렇게 권합니다. 그러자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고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다 그러셨어요. 그때는 2장 7장에서는 늘 미래형으로 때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때가 왔다 완료형을 사용해서 말씀하세요. 사실은 이때도 며칠 후에 일어날 사건이기는 하지만 확실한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미 일어난 일을 말씀하시듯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자, 지금 이 분위기에서 이런 식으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런 말씀을 들으시면 어떤 그림이 그려지시는지요? 얼마 전에 정치권에서 별의 시간이라고 하는 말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린 일이 있었습니다. 독일어로 슈테른슈툰데라고 하는 이 말은 역사의 미래를 바꾸는 운명의 순간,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때가 그야말로 별의 시간이지요. 게다가 주님은 사뭇 달라진 이 분위기에서 그 때를 영광을 얻을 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어떤 느낌 드시는지요? 이제 드디어 자리를 떨치고 일어나셔서 당신 편으로 쏠린 사람들 모으고 그 세력을 규합해서 대대적으로 뭔가 무슨 일인가를 벌이시겠다 하는 말씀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그러나 주님은 여기서 별의 시간에 대해서 사람들이 품었을 일반적인 기대와는 전혀 다른 메시지를 전하고 계십니다. 24절 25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정말 의외 아닌가요? 주님은 이제 당신이 영광을 얻을 때가 됐다 하시면서 죽어서 썩는 것으로 열매를 맺는 하나의 밀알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씨 뿌리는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이미 씨앗의 신비를 전해주신 바 있습니다. 씨앗은 그 속에 생명을 간직하고 있죠. 그런데 이 씨앗이 썩을 때 썩은 그 씨앗을 바탕 삼아서 거기서 생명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생명은 싹을 틔우고 가지를 뻗으며 흙을 뚫고 공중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결과가 뭔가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입니다. 그러니 이거야말로 밀알이 누리게 될 영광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오늘 본문 32절 33절 말씀 보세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24절의 말씀을 당신이 직접 해석해 주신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시는 밀알은 물론 주님 당신이세요. 그런데 이어지는 25절 26절 말씀을 보면 이 밀알이 비단 당신만이 아니라 12제자에게도 또 당신을 따르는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이 된다고 하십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이것은 당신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하신 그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이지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영광을 얻으실 그때는 당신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는 것으로 썩는 밀알이 되시는 그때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서 주님은 그 범위를 당신의 뒤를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로 확대하시지요. 당신은 십자가 지시는 것으로 그렇게 모든 사람을 당신께로 이끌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있으리라 하십니다. 그렇게 섬기는 자를 아버지께서도 귀히 여기시리라 그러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공관복음서에서도 강조하셨던 그런 말씀의 요한식 버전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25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다고 하신 것은 당신이 십자가 지신 것을 통해서 당신을 따르기 원하는 모든 사람도 그렇게 십자가로 인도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갈보리 언덕의 그 십자가를 누구나 다 똑같이 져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질 수도 없죠. 그래서 자기 십자가라고 하신 겁니다. 누구에게나 있는 자기라고 하는 그 십자가, 그걸 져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져야 할 자기 십자가, 부인해야 할 그 자기란 무엇일까요? 지금 우리 내면에 또아리를 틀고 있으면서 주님께서 가신 그 길, 생명의 길을 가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거, 그게 뭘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Sternstunde, 별의 시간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게 주저앉게 만드는 게 뭘까 하는 겁니다. 며칠 전 신문에서 운전과 관련된 재미있는 칼럼을 읽었습니다. 그 글을 쓴 분은 운전하면서 자기가 겪었던 속상한 경험들을 쭉 썼더라고요. 그런 경험 때문에 자기가 누군가가 쓴 글을 봤는데 그 글에 도로 위에서는 나 빼고는 다 미친놈이라고 생각해야 된다. 그 글을 읽으면서 야, 맞아. 그렇게 격하게 공감했다는 거지요. 근데 어떤 날입니다. 자기가 운전하면서 어머니를 차에 모시고 가고 있는데 그 어머니가 자꾸 운전하는 자기에게 잔소리를 하더라는 거예요. 이 어머니가 보시기에는 자기가 하는 운전이 자기가 생각하고 있던 미친놈 운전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탄의 도구들이라고 하는 책을 읽다가 만난 인상 깊었던 문장 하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우연히 기분 나쁜 운전자와 마주쳤다면 그 사람이 나쁜 놈이다. 하지만 하루 종일 기분 나쁜 운전자와 마주쳤다면 당신이 나쁜 거다. 여러분, 이런 일이 어디 운전뿐이겠어요? 우리에게는 지독한 자기중심적인 판단과 주장이 있어요. 그런데 세상은 대부분 우리와 상관없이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 우리의 통제 바깥에 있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주도권을 줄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지독한 자기중심적인 판단과 주장은 우리랑 관계없이 돌아가는 그런 세상을 어떻게든 내가 중심이 되어서 돌아가게 하고 싶어집니다. 그 마음이 자만, 교만, 욕심, 고집, 탐욕, 무질서한 애착, 일그러진 자아로 나타나게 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죽고 썩게 되면 그 자리에 그런 것들 대신에 생명이, 절제와 관대함이, 고결함이, 온유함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게 삶의 신비, 생명의 신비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생명이 끝나기 전에 죽어야 되는 존재입니다. 자아가 죽은 이런 사람에게는 더 이상 죽음이 찾아오지 않아요. 그는 이미 영생을 누리고 있거든요. 그의 생명은 이미 영원에 잇대어 있는 겁니다. 이런 말씀 흐름이 있은 후에 오늘 본문 말씀이 이어지는 겁니다. 주님은 당신이 가셔야 할 길을 보고 계세요. 그 길은 고난과 희생과 죽음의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로 가는 게 주님에게 있어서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27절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여기서 괴로우니라고 하는 말을 공동번역 성경은 걷잡을 수 없으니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이 말은 헬라말 타라소라고 하는 단어의 번역이거든요. 공포, 고뇌, 저항감, 동요 이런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가야 할 길인 것은 잘 알겠어요. 그러나 그 길을 가는 건 주님에게도 두렵고 혼란스럽고 동요를 일으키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공관복음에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여기 등장을 하고 있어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그런 점에서 바로 이 순간 주님을 찾아왔던 헬라인들의 면담 요청은 공생애를 주님께서 시작하실 때 찾아와서 유혹하다가 잠시 떠났다고 했던 그 마귀가 다시 찾아와서 던지는 유혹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마귀가 뭐라고 그랬나요? 자기에게 절을 하면 천하 만국의 권위와 영광이 네 것이 되리라. 그렇게 유혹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그래요. 자, 천하의 대세가 너에게로 향하고 있는데 왜 구태여 배척하는 유대인들 속으로 힘들고 위험한 길을 가려고 그러느냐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정중하게 공경하고 받들려고 하고 있지 않느냐고. 그러니 그 길 버리면 된다고, 이리로 오면 된다고 그렇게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광야에서 그 유혹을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그러면서 물리치셨던 주님께서 지금은 그 유혹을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외치며 물리치고 계시는 거예요.
결단하시는 주님 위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음성이 임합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공생애의 삶을 통해서 이미 영광스럽게 했는데 이제는 십자가와 죽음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리는 주님께만 들리던 주님의 내면에서 들리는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곁에 서 있는 무리들도 들을 수 있는 소리였거든요. 주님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30절입니다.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너희가 들어야 될 소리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듣는 사람들마다 그 소리를 다르게 들었다는 겁니다. 그 소리를 들은 어떤 이들은 천둥이 울었다고 그랬어요. 천둥이 울었다면 그 순간 놀라기는 했겠지만 그건 한때에 의미 없이 지나가는 소리일 뿐이죠. 그런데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했다고 그랬습니다. 천사가 말하는 소리로 들을 수 있다면 그것은 귀 기울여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주님은 이어서 말씀하세요. 31절 32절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다 내게로 이끌겠노라. 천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음성을, 이 소리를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깨닫게 될 겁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께서 땅에서 들리게 되는 것으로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게 됐습니다. 이 세상에서 영광과 권세를 자랑하던 임금 다 쫓겨나게 될 겁니다. 생명의 길이 아닌 길로 유혹하던 세상의 영광과 권세 다 헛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 모든 사람들은 비로소 진정한 생명의 길을 보게 될 겁니다. 진정한 영광이 뭔지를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지난 주일날 잠깐 소개해드렸던 책, 마침 그 위로가 필요했어요. 이 책에 소개된 기사 가운데 저 우리 교회와 가까이에 있는 연대에서 일어난 어느 학생의 사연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교에서 강의가 온라인으로 전환되니까 이 학생은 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가 살고 있는 반지하 집에는 인터넷 연결이 되지 않아서입니다. 지금까지는 희미하게 잡히는 이웃집 와이파이를 간혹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휴대폰 인터넷 사용권 사용해도 되고 카페를 이용해도 되겠지만 그 돈, 음료수값, 데이터값 무시할 수 없었거든요. 집에서 억지로 안 잡히는 와이파이 이용해서 강의를 들으려니까 접속이 안 되기도 하고 지각도 하게 되기도 하고 어려움이 말도 못하는 겁니다. 2020년 4월에 그날도 그랬습니다. 애를 태우면서 어떻게 접속을 하려고 그러다가 결국은 30분이나 늦게 입장을 했습니다. 규정상 그 정도 시간이 늦게 되면 결석으로 처리되거든요. 그래서 학생은 수업이 끝난 뒤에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담당 교수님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자기 사정을 말씀드리고, 선생님, 결석이 아니라 지각한 걸로 30분 늦기는 했지만 지각한 걸로 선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을 드렸습니다. 메일을 보내고 얼마 후에 그 교수님이 답장을 보내주셨어요. 이게 무슨 네 잘못이냐. 힘내라. 어렵지만 힘내봐라. 격려해 주시면서 이번 강의는 출석으로 처리했다. 그렇게 알려주셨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 날입니다. 학교에서 연락이 왔는데 이번 학기를 전체 온라인 강의로 하기로 했다 하는 겁니다. 연락을 받고 난감했지요. 그런데 이 학생에게 그때 전화가 왔습니다. 어제 메일로 답장 주신 그 교수님이세요. 내가 너한테 조금 도움을 주고 싶다. 그러면서 너 와이파이 잘 터지는 카페에 가서 이 학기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내가 돈을 조금 보내줄게. 그러시는 겁니다. 다음날 학생 계좌로 15만 원이 입금이 됐습니다. 너무 부담스럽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거절했는데 교수님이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별거 아니지. 크게 생각할 필요 없다. 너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받으면 되는 거야. 그러시는 겁니다. 이 책을 펴낸 분 가운데 박민지 기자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그 유명한 N번방 박사방 조주빈 사건을 탐사 보도했던 기자거든요.
이 사건을 취재하고 보도하기 위해서 그는 위험을 무릅쓰고 오랜 기간 N번방에 들어갔다 나왔다를 계속해야 됐습니다. 텔레그램을 통해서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세상에 화면 속에서 벌어지는 일은 지금 눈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인간이 이런 일을 저지를 수 있다니 믿기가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방에 잠입해서 들어갈 때마다 지옥의 역겨움과 고통을 경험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회사 사정이 기자가 뭐 그 일 하나에만 매달릴 수 없도록 돼 있어서 다른 뉴스도 또 취재를 해야 됐는데 맡겨진 다른 그 일이 아직 살만한 세상이라고 하는 코너에서 훈훈한 미담을 다루는 그 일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N번방에 들어가서 죽을 것 같은 지옥을 경험할 때마다 자기를 치유하고 회복시켜준 것이 여기서 다루어진 아름다운 미담들이었다는 겁니다. 거기 소개된 미담들이 무슨 거창한 거 엄청난 일들 아닙니다. 교수님이 어느 학생 기억하고 15만 원 보내준 일 같은 밀알 씨앗 하나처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교수님이 스스로 말씀하신 것처럼 그야말로 별것 아닌 소소한 일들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일들이 누군가의 삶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지옥 같은 죽음을 물리치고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우리를 향해서 주님은 당신의 십자가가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기 위해서 가신 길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사랑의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이 오늘 저의 삶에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떨어진 생명의 씨앗입니다. 이제는 우리들 각자가 그 길을 걸어야 될 차례 아닙니까? 엄청난 일은 어차피 우리의 작은 삶과 무관해 보일 겁니다. 그러나 아주 작은 일상의 삶에도 밀알 하나의 생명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 작은 씨앗 하나가 오늘 우리들이 뿌려야 할 씨앗이고, 즉 우리가 져야 할 우리의 십자가인 겁니다. 이 사순절이 세상을 따라 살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 살기로 굳게 결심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시는 복되고 신령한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사순절 5번째 주일입니다. 주님 지셨던 십자가를 묵상하는 저희들에게 당신의 십자가가 모든 사람을 당신에게로 이끌게 하기 위한 것이라 하신 말씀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일상 속에서 저희들이 져야 할 십자가 피하지 않고 지고 가는 주님의 제자 되기 원하오니 붙들어 주시옵소서. 자기만 바라보며 살던 눈길이 이웃을 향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너무 초라하고 보잘것없어 보이기는 하지만 작은 생명의 씨앗 하나 심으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 씨앗이 30배, 60배, 100배로 자라가는 기적을 목도하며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키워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길로 저희를 부르시며 힘과 용기 더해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